카르페 디엠 메먼트 모리. 카르페 디엠은 오늘을 즐기라는 말이고 메먼트 모리는 죽음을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사는 걸 원하십니까? 어떻게 살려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살 것인가는 미래의 삶이며 어떻게 살았는가는 과거의 삶이기 때문에 현재 어떻게 사는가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톨스토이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할 때는 바로 지금이고 가장 필요한 사람은 지금 만나는 사람이며 가장 중요한 일은 선행을 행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존 스튜어트 밀은 사람은 누구든지 자신의 삶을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내 주위에는 삶을 자기 방식대로 살다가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후회하기 싫으면 그렇게 살지 말고 그렇게 살 거면 후회하지 말라고 하지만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사는 방식도 제각기 달라 어떻게 살아야 후회하지 않는 삶인가는 정답이 없습니다. 고대 로마인들은 카르페 디엠이라고 오늘을 즐기며 살라 했습니다. 시저의 뒤를 이어 로마 제국의 황제가 된 옥타비아누스는 그동안 전쟁으로 고통을 겪은 로마 시민들에게 전쟁이 끝난 이제는 오늘을 즐기며 살라고 했습니다. 디엠과는 달리 메먼트 모리가 있습니다. 죽음을 기억하라는 말이죠. 로마인들은 전투에 승리한 장군이 개선식을 할 때 네 마리의 말이 끄는 전차에 탄 장군 뒤에 노예 한 사람을 태워 메먼트 모리를 외치게 했습니다. 비록 오늘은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이지만 언젠가 당신도 죽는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경고의 말입니다. 나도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소포클레스는 그대가 헛되이 보낸 오늘은 어제 죽어간 이가 그토록 살고 싶어하던 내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삶의 끝자락에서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들을 한 번쯤 인생 왜 열정적으로 살지 않았을까? 왜 인생에서 행복을 선택하지 않았을까? 좀 더 사랑하지 못했을까? 왜 감사하며 살지 않았을까? 하고들 고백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가치 있는 삶일까요? 카르페 디엠, 메먼트 모리. 오늘 어떻게 사는가도 생각하는 하루가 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후회 없는 하루 되시고 좋은 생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